성탄절은 구원자 예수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구약의 메시아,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구세주로 믿지 못하는 주변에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돈으로, 세상의 명예로, 철학으로, 노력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오직 한 길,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직 한 분 예수님만이 마리아 몸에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우리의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교회에 가게 되면 또 주변의 전도자들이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나의 왕으로, 주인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요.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은 기도할 줄 모르니까 저의 기도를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눈을 감으시고 제 기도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진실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죄사함 받고 사주팔자 운명에서 해방되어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 자녀는 함께 예배할 수 있고요. 문제마다 언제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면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이후에 하나님 부르시면 천국에 입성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꼭 영접을 해야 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할 때에 기도를 진실로 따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고 보니 제가 죄인으로 태어난 것을 알았습니다. 회개합니다. 그동안에는 내 마음대로 살아왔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허물과 죄, 사주팔자 운명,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셔서 그 피로 나의 모든 죄를 허물을 씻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너는 내 것이라 인쳐주셨사오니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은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안에 오셔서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나의 참된 목자가 되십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진실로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분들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가까운 건전한 교회로 나가셔서 예배하실 때에 하나님 영광을 드릴 수 있고 앞으로 남은 생애를 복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아멘.